소상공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여러분 뵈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방금 행사 부스를 돌아보면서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에 감동했습니다. 여러분을 뵈면은 정말 애 많이 쓰시는데 정부가 더 도와드려야 되는데 하는 생각, 여러분이 더 잘 사셔야 된다는 그 마음에 저도 국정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늘 마음이 찡합니다. 저와 정부가 여러분들을 더 열심히 뒷받침해서 큰 힘을 드려야 되겠다고 오늘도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송치형 소상공인연합회 회장님과 소상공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훈포장을 수상하신 여러 소상공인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어느 지역에 가던 지역에 갈 때마다 전통시장을 꼭 방문합니다. 장사는 잘 되시는지 어려움은 없으신지 꼼꼼히 챙겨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민생과 지역경제의 근간이자 우리 경제의 버팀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부의 제1호 국정과제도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회복과 도약입니다. 그래서 정부 출범 직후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분들께 30조 원 이상을 지원했습니다. 작년 소상공인 대회에서 여러분께 약속드린 재난지원 환수금 8천억 원의 전액 면제와 또 소상공인에 대한 저리융자 4조 원 지원도 그 약속을 차질 없이 이행했습니다. 올해 2월 민생토론회에서는 청소년들의 위조 신분증에 속아서 술, 담배를 판매했다가 영업정지를 당했다는 고충을 듣고 그 자리에서 즉각 시정하여 억울한 피해가 없도록 했습니다.
소상공인의 경영, 금융부담 완화를 위해 지난 7월과 10월 두 차례에 걸쳐 총 36조 원의 맞춤형 지원 방안을 마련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최근 경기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비 투자와 소비를 중심으로 내수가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12개월 연속 증가하고 있는 수출은 올해 9월까지 5천억 달러를 넘었고 이번 달 기준금리가 인하돼서 이제 이자 부담도 다소 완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여전히 힘드신 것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여러분들께서 경기 회복의 온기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더 많은 힘을 쏟겠습니다. 우선 내년도 소상공인 전용 예산으로 역대 최대인 5조 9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저리 융자 자금 4조 원을 지원하고 소상공인의 소기업 성장을 지원하는 데에도 4,500억 원 이상을 투입할 것입니다. 또 정부와 은행이 협업하여 내년에는 올해보다 2조 늘어난 14조 원의 신규 보증부 대출을 공급하고 대출 상환 부담을 덜어드릴 전환보증 대출 규모도 2배 늘려서 10조 원을 공급할 것입니다. 은행 간의 금리 비교를 통해 더 낮은 금리의 대출로 옮겨갈 수 있도록 개인 사업자 대출 상품 비교 공시 플랫폼도 올해 안에 개설해서 운영하겠습니다. 90만 명의 영세 소상공인들께는 이미 지원해드린 20만 원의 전기요금에 추가로 5만 원을 더 지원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영세 소상공인 68만 명에게 2천억 원 규모의 배달비도 지원할 것입니다.
추석 전후 한 달 동안 온누리 상품권이 작년보다 3배 이상 증가한 1조 4천억 원이 판매됐고 올해 전체로 보면 역대 최고치인 4조 2천억 원이 판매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내년에도 온누리 상품권의 판매량을 더 늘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경제를 계속 성장시키고 여러분께서 안심하고 일하시려면 튼튼한 국가 안보가 필수입니다. 뉴스를 보셨겠지만 미국 대선을 며칠 앞두고 오늘 아침 북한이 ICBM을 발사했습니다. 뒤로는 몰래 러시아에 용병을 보내고 앞으로는 우리의 안보를 직접 겨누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는 필요한 조치들을 엄중하게 취해 나갈 것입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걱정 없이 사업을 하시고 일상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만반의 태세를 유지할 것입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의 힘은 바로 여러분에게서 나옵니다. 소상공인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웃는다는 오늘 대회의 캐치프레이즈처럼 여러분이 신명나게 일할 수 있어야 민생과 지역경제가 살아나고 대한민국도 더 크게 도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정치를 시작한 초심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워보면 과거 농업국가 시절에는 자영농민이 국가의 근간이었습니다. 자영농민이 어려워지고 자영농이 해체되면 국가는 쇠퇴와 몰락의 길로 갔습니다. 오늘날 산업국가에서는 여러분과 같은 자영소상공인이 바로 국가의 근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의 핵심 정책 타겟은 바로 자영소상공인 여러분입니다.
저와 정부의 모든 부처가 원팀이 돼서 766만 소상공인 여러분을 힘껏 돕겠습니다. 어렵더라도 힘내십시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